AI 앵커가 알려드리는 경상북도 핫 이슈 딱 육십 초만 경북 경산이 전기차 차세대 무선충전 규제자유특구로 지정됐습니다.
집중 좀 해!
전기차 충전 방식이 유선에서 무선으로 바뀌는데 경북이 크게 한 건 할 예정인데요. 이천이십이 년 구월부터 이천이십육 년 팔월까지 사 년간 경산지식산업지구 일원에서 국내 전기차 무선충전 분야 혁신기업 여덟 개가 참여해 실증을 수행합니다. 여기서 규제자유특구란 신사업 관련 제한을 일부 완화해주는 제도로 지역으로의 투자와 양질의 일자리를 창출하는 데 도움을 주는 고마운 제도입니다. 전기차 차세대 무선충전 규제자유특구는 전기차 충전 패러다임 대전환을 핵심으로 세 가지 세부 사업으로 구성됩니다. 먼저 전기차 고출력 무선충전 실증으로 이십이 킬로와트급 무선충전 시스템을 선제적으로 실증하고 국내 최초 도심 주요 주유소 내 무선충전 인프라 실증을 진행합니다. 두 번째, 전기차 유선충전기 연계형 무선충전 실증으로 기존 설치된 유선충전 시설에 무선충전기를 연결한 복합충전을 실증합니다. 세 번째, 초소형 전기차 무선충전 실증으로 주요 기술 국산화 및 상용화 실증을 통해 물류, 택배 서비스 등 특수목적 차량에 우선 적용하고 이를 기반으로 유럽 등 해외 시장 진출을 목표로 한다고 하는데요. 전기차 충전 방식이 무선충전으로 전환되면 충전을 위해 유선으로 연결하는 별도 조작이 불필요하고 차량 종류에 관계없이 이용 가능하며 자율충전으로 더욱 편리해집니다. 전기차 무선충전 특구까지 전국 최초 사 년간 네 개 규제자유특구를 유치하는 데 성공한 경북. 이번 무선충전 특구가 미래차 신산업 육성의 첫걸음이 되길 바라며 양질의 신규 일자리 창출 및 살기 좋은 경북을 기대합니다.